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0장 1절부터 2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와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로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족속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창세기 10장 오늘 족보를 볼 텐데, 이제 노아의 후손인 셈, 함, 야펫으로 우리 에레츠 안에서 온 땅에 퍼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족보의 이름이 하나하나가 우리 에레츠에게 이루어져 가면서 구원을 이루는, 그래서 구원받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전부 히브리어 원어로 풀어야 제대로 뜻을 알 수가 있어요. 한글 번역으로 풀면은 이 족보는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본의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안식으로 오신 노아, 예수님이죠. 우리 안에서 예수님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예수와 구원받다, 구원하다. 그가 구원하실 것이다죠, 원래는. 그죠? 예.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에덴 동산을 창설해 주셔서 말씀 안에서 만나 주시고, 또 말씀이 우리 안에 생기면 거기에서 네 개의 나무, 보기에 좋은 나무, 먹기에 좋은 나무, 생명나무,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이것을 경작하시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처음부터 내주하심이 아니라 처음에는 외적 사역으로 오시죠. 그러나 우리는 은혜를 받는 단계죠. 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마음이 깨어질 때 그 아파르로 아담이 지어지죠. 예수님이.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여호와가 이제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영이죠. 하나님의 영. 그래서 여호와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허물을 죽이시고, 또 그래서 아담의 족보를 만들고 이루어지면 이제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예, 그러면서 노아로 안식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방주, 말씀의 하나님의 성전으로 짓는 거죠. 예, 그리고 나면 40년 40야의 비로 완전한 그 말씀과 동침이 되려면 완전한 저주 아래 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쓸어버림을 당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내 지옥의 무저갱이 나와서 어떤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빨아먹어야 돼요. 그래서 발효된 말씀으로 이제 고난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면서 성령 안에서 우리의 내면이 성숙해져 가고 또 우리 에레츠, 우리의 본체가 성숙해져 갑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가 우리 땅에 이루어진 정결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죠. 그랬을 때 내 안에 계신 여호와께서 흠향하신다 그랬죠. 그것이 루아흐, 영으로 영을 흠향하시고 불어넣어 주시죠. 영을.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충만함이 되는 거예요. 더. 그래서 이제 홍수로 쓸어버리지 않겠다.
왜요? 이제 기름 부음으로, 예, 발효된 말씀으로 먹기 때문에. 그래서 나면서부터 그 형성하는 바가 악하다. 그것이 깨트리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 마음이 발효된 말씀을 깨닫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모든 말씀을 회개함으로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죠. 예, 내 안에서 그렇게 성령께서 이해시켜 주는 걸로. 그러다 보면 나를 꿰찔러 죽이는 거예요. 예, 전부 이것이, 예, 처음에는 자칼과 네케바로, 이시와 이시토로, 예, 그러면서 이제 노아로 와서는 이제 기름 부음으로 이렇게 발전하는 거예요. 예, 그죠? 예, 그러면서 이제 땅이 이제 온전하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심음과 거둠이 있게 된다 그랬죠? 추위와 냉정, 예, 냉정하고 열정, 예, 뜨거운 열정으로, 그리고 낮과 밤이 쉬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 이제는 예, 라오르용, 말씀을 익히는 그 시간, 욤의 시간과 또 라일라 고난이 빠지면 우리는 절대 육이 있기 때문에 죽는 동안, 죽는 날까지 우리는 말씀 앞에 똑바로 갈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레츠가 어느 정도 됐더라도 계속 라일라는 쉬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라일라가 있어야 우리는 욤의 시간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10장으로 이제 넘어왔죠. 예. 물론 이제 그 이후, 그 전에 이제 뭐예요? 무지개 언약이 나오죠. 예. 구름, 예, 영의 법이 우리를 덮어나갈 때, 영의 법이 당연히 이루어지면 우리가 무지개가 당연히 나타나죠. 말씀의 메인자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예, 덫을 놓다. 예, 그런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활시위가 팽팽하게 당기어진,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언약 백성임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고 했어요. 예, 그러면서 노아는 하나님의 뜰락에서 이제는 우리가 지식으로 배우는 단계가 끝나고 기름 부음으로 됐기 때문에 이제는 메오트가 이루어진 거라 그랬죠. 여성 복수로, 예, 타수와, 예, 9로, 예, 950, 900으로 하나님의 뜰락에서 구를 이루어서 새롭게 돼서 살이 찐, 예, 50년, 예, 50이죠. 살이 찐 것이 에레츠에게 이루어진 게 50이라 그랬어요. 예, 50세를 살고 죽었더라.
우리 안에서 조상으로 돌아간 거예요. 우리를 양육하는 이 그 모든 이제 조상들이 계속 나타날 거예요. 예, 노아가 이제 첫 번째로 돌아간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노아가 세워진, 노아로 세워진 거죠. 그러니까 예, 10장 1절에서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펫. 셈은 이름이라 그랬고 함은 열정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셈의 장막에 누가 있어야 돼요? 야펫이 거한다고 그랬죠. 셈을 확장시켜야 되는 거죠. 야펫은. 예, 야펫은 확장하다, 창대하다니까. 그 다음에 함은 어떻게 해요? 가나안을 낳게 되죠. 우리 안에 말씀으로, 안식의 말씀이 열정으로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나는 점점 작아지겠죠. 영의 법으로 무지개가 놓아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점점 작아지기 때문에 열정이, 내 안에 있는 열정이 케나안, 작은 자를, 낮추어진 자를 낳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케나안은 저주를 받은 자다. 아루루가 이루어진 자예요. 예, 세상에서는 죽은 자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산 자인 거예요. 그렇게 작은 자. 그 작은 자는 내 안에서, 내 인격 속에서 작아진 게 만약에 있다면, 나 스스로를 자기 부인이 일어난다면 그것이 셈을 퍼뜨리는 거죠. 셈을 세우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해가시죠? 예. 여러분 안에 교만이 있어. 케나안이 아니라. 그러면 여러분에게 어떻게 예수 이름이 이루어지겠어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케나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나안 땅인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내가 작아진 자. 그러니까 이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잔을, 물 한 잔을 준 자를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기억하신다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신약의 말씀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이 이 작은 자가 지금 케나안인 거예요. 예. 케나안은 셈의 종이 된다 그랬죠. 예, 셈을 경작하는 자라 이 말이에요. 키우는 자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경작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10장 2절, 예, 뭐라고 돼 있어요? 야펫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그랬어요. 야벳은 뭐예요? 창대한 거죠. 예, 야벳이 어디에 있다고요? 셈의 장막에 있다고 그랬죠. 이름을 퍼뜨려야 돼요. 확장하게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 셈으로, 야펫으로 세워진 거예요. 야펫의 아들은. 예? 야펫으로 나아진 거는, 세워진 것은, 지어진 것은 이런 얘기예요. 뭘 짓느냐? 고멜을 짓는다 이 말이에요. 고메르가 뭐냐면 실패하다, 끝내다, 완전하다, 완전, 완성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셈 이름을 확장시켜요. 창대하게 해요. 지금 안식을 창대하게 해요. 지금 야펫, 노아의 아들의 3요소의 아들 중에 야펫이잖아요. 그러면 노아를 안식한 안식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창대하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안식의 말씀이 내 안에서 점점 창대하게 돼. 그럼 완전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세상에서는 실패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뜻이 다 있는 거예요, 히브리어는. 그래서 그만두다, 수행하다, 완전하다, 완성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멜과 또 마곡이 나오죠. 마곡은 높은 산, 높은 곳, 산이에요. 높은 거. 예, 우리는 이 말씀이 높이 높이 올라가야 돼요. 말씀으로 높아진 그 말씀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마다이, 예, 히브리어로는 마다이예요. 마대가, 예, 이건 넓이에요. 넓이. 높이와 넓이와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사도 바울도. 예, 하나님의 우리가 영적으로, 예, 높은 산, 예, 그러니까 우리가 홍수 전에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도 높은 산이 낮아지고 낮아진 산은 높아지고 이렇게 해서 평지를 이룬다 그러죠. 이게 지금 우리 영적인 그런 걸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예, 홍수가 나서 물이 그 교만의 아라랏 산을 어떻게 해요? 아라랏 산이 무슨 산이죠? 교만의 산이잖아요. 교만의 산이 잠기죠. 말씀 앞에 내 교만의 산이 잠긴단 말이에요. 이게 홍수 전이란 말이에요. 예? 홍수 때 일어난 일이죠. 그러니까 홍수 전이 아니라. 그리고 지금은 홍수 이후죠. 그러니까 이후니까 이제는 영적으로 높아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마곡 그러면 이제 이 맴이 오면은 이 완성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창대는 야펫은 창대하게 하는 야펫은 완전하게 하고 높아지게 하고 넓어지게 한다 이 말이에요. 예. 뻗다라는 뜻도 있어요. 뻗어나간다 이 말이죠. 그리고 배야인, 야완, 예, 야완을 낳고, 야인이죠. 어근은. 야인이 뭐예요? 발효죠. 발효. 예. 그러니까 발효, 열, 술 취한, 거품이 일어남 이런 뜻이에요. 덥고 활동적인, 이렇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뜨거워지고 활동을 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발효를 하고, 아시겠죠? 예, 거품이 일어난다라는 거는 예, 누룩이 어떻게 해요? 예, 온 땅에 퍼진다 하잖아요. 예, 가루섬 아래 어떤 여자가 몰래 갖다 놓은 누룩과 같다. 누룩이 온 땅에 퍼진다 그러잖아요. 부풀게 한다 그러죠? 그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창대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창대로 세워지는 것이 고멜이 세워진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높아지게 한다. 높아지게 하는 걸 세운다. 짓는다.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 땅 에레츠에 창대하게 된 뭐예요? 아유, 노아의 아들 중에, 노아의 세워진 것 중에 창대는 뭘 우리 안에 만드냐? 완전하게 하는 걸 만들고 높아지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높아지게 하고 넓어지게 하고 뻗어나가게 하고 발효된 것으로 말씀을, 예, 그렇게 거품이 일어나게 한다 이 말이에요. 술 취하게 한다. 그리고 배 투발, 투발은 투발가인을 낳다 할 때 거기 나오는 단어예요. 흐르는 거예요. 번식이에요. 번식. 번식하다, 달리다, 전파하다. 예, 전파하게 하는 걸 낳는 거예요. 야펫이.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족보가 이게 사람 뭐 누굴 낳고 이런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안에 이제 안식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고 또 누굴 뭘 낳느냐? 메세크예요. 메세크는 뭐냐? 획득하다, 행진하다, 계속하다, 당기다, 끌다, 씨 뿌리다, 소유, 귀중한 값 이런 뜻이에요. 예, 연장하다, 견디다, 행진하다, 다루다, 발전시키다, 뻗치게 하다, 길게 하다. 예, 이렇게 씨 뿌리고 행진하고 계속하게 하는 그러한 것을 이 야펫이 낳는다 이 말이에요. 짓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안에. 그리고 티라스. 티라스는 뭐냐면 포도즙을 말해요. 금방 짜낸 새 포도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창대하게 된 것이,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요? 발효된 말씀이 안식. 노아가 포도농사를 짓잖아요. 왜 포도농사를 그랬어요? 이제는 기름 부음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먹기 때문에 우리가. 그죠? 예, 이제는 예수님이 기름 부음으로 우리 안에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 포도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그 얘기죠. 이제는 옛 아담은 홍수 전의 아담인 거고 이제는 홍수 이후의 아담인 거예요. 이제 그래서 금방 짜낸 포도즙이라는 티라스, 우리 안에 있는 세워지는 말씀이 이제는 금방 짜는 새 포도즙으로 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매우 잘 발효시킨 포도주란 뜻도 있어요. 예, 그래서 또 차지하다. 예, 먼저 있던 소작인을 쫓아내고 대신 소유하다, 점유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도둑질하다, 유산을 이어받다, 내쫓다, 가난하게 하다, 황폐하게 하다. 이 황폐한다는 거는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내 생각을 없어진 것이, 내 생각을 없앤 것이 황폐하게 된 거예요. 예. 실패가 없는, 즐기다, 추방하다, 상속시키다, 빈곤하다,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하겠죠. 예, 빈곤하게 하다, 따라잡다, 성공하다. 이게 티라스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야펫, 창대하게 하는 안식의 말씀을 창대하게 하는 야펫은 이러한 것들을 세운다 이 말이에요. 당연하죠. 예. 그리고 또 고멜의 아들은, 고멜은 뭐라 그랬어요? 완전이라고 그랬죠. 예. 누구예요? 지금 노아가 안위하다. 예? 완전하다. 예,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 완전한 말씀을 창대하게 하면 어떻게 해요? 더 완전해지겠죠. 이게 고멜인 거예요. 그래서 이 고멜은 또 뭘 낳느냐? 뭘 세우느냐? 이스그나스라 그러죠. 아스그나스, 그죠? 아스그나스는 뭐냐면, 예, 이거 합성어로 푸는 건데, 카가 이스카, 카가 너란 말이에요. 너. 근데 이스는 불이에요. 불. 이쉬, 불이라 그랬잖아요. 이쉬. 사람이라고도 하고 불이라고도 한다 그랬죠. 올바르게 배우는 자, 예, 남편, 남자 이런 뜻이 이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스카 그러면 너는 남자다 이런데 이스크나스잖아. 이스카나스. 네? 그래서 나즈가 이게 기뻐하다, 뿌리다, 만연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만연시키다 뭐예요? 널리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연된 불이에요. 내 안에 퍼진 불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말씀은 전부 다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쪽으로 나아가는데 완전하게 하려고 그러면 뭐 어떤 일을 해야 돼요? 나를 부인하는 거죠. 나를 부인하려고 그러면 내 거를 다 잘라내고 불태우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젊은 자식들을 키울 때 이 젊은이들하고 부딪히잖아요. 그죠?
오늘도 뭐 3일절인데 쉬어도 예배 안 와요. 그죠? 그러면 너 예배 와라 이러면 또 싸워야 되잖아요. 그죠? 억지로 오게 못한단 말이에요. 자기 마음이 만들어진 자가 오는 거예요. 예배를. 물론 어린 나이에는 막 오라고도 하지만 이미 성인이 돼서 30살 되면은 가까이 되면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봤자 어거지로 오지도 않을 뿐더러 요즘 아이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들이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뭐 목사님들 그러고 다 그래요. 오만 사상 사람 다 그래요. 그냥 뭐 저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그래서 말씀이 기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나를 불태우는 자만이 완전 쪽으로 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만연된 불을 낳는 거예요, 고멜은. 네. 안식의 말씀이 야페트 퍼지게 되면, 확 창대하게 되면 고멜을 낳는데, 완전의 아들을 낳는데, 이 완전의 아들은 내 안에 말씀이 완전해졌기 때문에 나를 불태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불이 만연하게 한다 하는 거를 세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전에 보면 어떤 이제 목사님들 그러잖아요. 이 족보 가지고도 엄청 은혜 받는 사람이 있다고. 근데 한글 번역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데 무슨 은혜를 받겠어요? 못 받죠. 이렇게 이 원 본뜻이 뭔지를 알았을 때 이것이 진짜 내 안에 이루어진 구원이기 때문에 이게 은혜스러운 거예요. 그런데도 이런 설교를 듣질 않아요. 제가 이거를 계속 정말 뭐 한 100번은 공부했을 거예요, 이 부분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오기 직전에 보니까 또 틀린 거예요. 그래서 또 이거 공부하다가 그냥 부랴부랴 왔는데 이거 정말 이 족보를 처음에 보면 황당해요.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게 사전 찾으면 안 나와 있어요. 그럼 다 나와 있으면 괜찮죠. 근데 어떤 건 이 책에서 보고 어떤 거는 막 사전에서 보고 막 이렇게 하고 이 성경의 흐름으로 어떤 거는 막 창세기 14장에 나와 있고 막 이렇게 단어가 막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것이 내 안에서 또 풀어져야 돼요. 이게 영적으로 이게 쉬운 게 아닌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 황당해. 이걸 처음에 보면 아, 이거 <laughs> 도대체 이 부분을 뛰어넘을 수 없고 설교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너무 힘든데 진짜 오늘 완전히 풀렸어요. 오늘 보면서. 그리고 사실은 정말 너무 시간이 없게 쫓겨서 교회에 왔는데, 예.
너무 감사하죠. 이대로 우리에게 그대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방법밖에 이대로 가요. 그러니 우리가 누구에게 말로 한다고 될 것도 아니고 뭐 말씀 앞에 잘난 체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지가 뭐 말씀 아무리 많이 한다고 자랑한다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래요. 정말. 예, 안식의 말씀이 예수님이 오셔서 창대가 나아져야 돼요. 셈, 함, 야펫이 나아져서 이 안식의 말씀이 내 안에 창대하게 확장되니까 완전하게 되는 거고, 이 완전히 세워지니까 나에게 불태우는 것이 만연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부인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식하고도 싸운다니까요. 너 잘못됐어. 너 왜 그렇게 살아? 그러면 싸워요. 안 듣는다니까요. 자식을 사랑해서 그런 말을 하지 뭐 자존감 짓밟으려고 그런 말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아이들은 그렇게 또 받아들이잖아요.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누구에게 말을 해주고 가르친다는 것도. 목사님들도 올바른 얘기를 해주면은 그냥 연을 끊어버려요. 그냥 손바닥 뒤집어 버린다니까요. 그냥 싹 끊어요.